5년만 잘 버티고 사신다면 이분은 그래도 노후에는 같이 사신다는 소리가 뚜렷하게 들리는데, 여자분이 솔직히 사주라는 자체는 모르지만 영적으로 비교를 했을 때, 영적으로 점을 볼 때는 너무 잘해주는 면은 많지만 성향이 너무 강하고 내 사주가 강하다 보니까 내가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 것도 맞고, 그렇다고 해서 이상민 씨가 놀고 먹고 살 수 있는 사주는 아니에요. 그래서 서로 간에 양보를 하고 사신다면 이분이 부부로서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성격 또한 같이 맞춰준다면. 그리고 지금 이제는 내가 내 그 성격을 그대로 내세우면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그런 걸 이미 내려놨어, 이상민 씨가. 그랬기 때문에 아마 요번에는 잘 사실 거예요. 5년만 잘 버티고 사신다면 제 생각에는 조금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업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여자가 사업하시는 거에 관여해서도 안 되시고요. 잘못했다가는 조금 금전으로 인해서 다시 빚에 앉을 일이 있으시니까, 그래도 이분은 56이 돼야 내가 안정적으로 이제는 마음을 내려놔도 된다는 소리가 들리지, 아직은 방심할 때가 아니니 조금 여자가 사업하시는 데에 이상민 씨가 개입을 안 했으면 좋겠고, 잘못하다가 이상민 씨의 그 이름 석자 가지고 여자분이 조금 연관돼서 구설과 관재에 다시 몰릴 일이 있어요. 그런 부분만 조심을 하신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